안녕하세요. 학원업의 모든 것을 제공하는 재원세무회계컨설팅 세무사 김정은입니다. 세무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무 특성상 여러 지역 다양한 직업군의 고객을 만나게 되는데요. 먼 거리와 직종에 상관없이 언제든 편리하게 소통하고 자료를 공유할 수 있으면서 모두에게 쉽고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했습니다. wecake 도입 이후 고객사에 경영 통합관리 솔루션을 구축해 드릴 수 있었는데요. 솔루션 구축과 함께 고객사와 저희 모두 업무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게 되었답니다. 간편하게 영역별 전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니 정말 놀라운 매일입니다. 저희는 학원업을 하시는 분들이 주 고객인데요. 시간을 맞추기가 어려워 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일이 잦았습니다. 그러나 wecake 세무사 상담 기능은 이 모든 어려움을 단번에 해결해 주었습니다. 언제든 필요한 시점에 상담과 자료 공유, 댓글까지 모두 쉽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. wecake를 만난 후 전문 분야를 더 탄탄하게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을 얻었습니다. 앞으로도 오래 함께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